안녕하세요. 특허 읽어주는 남자 철이입니다. 오늘은 이 발뮤다 토스터기에 대한 특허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발뮤다 토스터기는 죽은빵을 살리는 토스터기로도 유명한데요. 그래서 죽은빵을 준비했습니다. 잘 보이겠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얼어 있고요. 이렇게 딱딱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죽은 빵을 심폐소생술을 하면서 과연 이 발뮤다 토스터기가 어떻게 죽은 빵을 살려내는지 빵을 구워보면서 특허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빵을 반으로 갈라서 넣었습니다. 물은 미리 넣었고요. 이제 빵을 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허를 읽어보도록 하죠. 시작하겠습니다. 발뮤다는 특허에서 토스터기를 가열 조리 장치라고 합니다. 이 특허는 이천십오 년 일월에 일본에서 출원이 되어서 우선권 주장을 통해서 한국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특허를 살펴보면 이 발뮤다 토스터기가 일반 토스터기랑 다른 점을 하나 발견할 수 있는데요. 아마 이 차이점이 발뮤다 토스터기를 죽은 빵도 살린다는 이름을 붙여주는데 기여를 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차이점이 뭐냐 하면, 어, 일반적인 토스터기가 가지고 있는 상면 가열 히터와 하면 가열 히터, 그러니까 빵의 양쪽 면을 익히기 위한 히터, 이거 외에 수증기를 생성하기 위한 보일러 히터, 요게 하나 더 있다는 것인데요. 이 보일러 히터는 물을 끓여서 빵 표면에 수증기를 입힐 수 있도록 합니다. 어떻게요? 어떻게 하냐 하면 더 살펴보시죠. 먼저 외관을 보면 언뜻 봐도 특허에서 나타내고 있는 이 토스터기와 실제 토스터기가 굉장히 유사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징이 되는 요 물구멍도 그대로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안에 들어있는 그릴망이라던가 조작 버튼, 이런 것들이 굉장히 똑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 가지 특이한 점은 물을 넣기 위한 투입구가 있다는 점인데요. 그러면 저기에 물은 왜 넣는 것이고 도대체 어디로 가는 것일까요? 오른쪽 그림은 요 토스터기의 앞뚜껑을 딱 열어서 그 단면을 그린 그림입니다.
요렇게, 요렇게 물을 넣게 되면 쭈르륵 이렇게 물이 흘러서 아랫면으로 흘러 들어가게 되고, 거기에 있는 히터가 가열이 되면 요 공간 내에, 그러니까 토스터기 내부에 수증기가 발생되게 됩니다. 마치 습식 사우나처럼요. 특허에선 이걸 뭐라고 하냐 하면 물받침 접시, 요 이십일 번이요. 이십일 번에 부어진 물은 오십 번 요 빨대같이 생긴 요 통로를 통해서 보일러 용기, 요 밑에 있는 사십일 번 널쩍한 그 그릇 같은데 들어가게 된답니다. 그래서 보일러 히터가 동작을 하게 되면 보일러 용기 내에 물이 가열이 돼서 수증기가 조리고 내에 충만하게 된답니다. 충만? 충만이라는 말 잘 안 쓰는데요. 아, 충만치킨 맛있는데. 수증기는 조리 대상물을 감싸서, 그러니까 <clears throat> 충만하게 된 수증기는 조리 대상물, 빵이란 얘기죠. 빵을 감싸서 빵 안에 있는 수분이 증발하기 어렵게 만든다고 합니다. 이 토-, 토스터기는 언제까지 그래서 물을 끓이느냐? 물이 전부 증발해서 없어질 때까지. 그래서 이 토스터기의 매뉴얼을 보면 조리 대상물이 무엇인지에 따라 물을 얼만큼 넣으라는 그 안내가 있는데요. 그 안내에 따라 물을 넣어야 정확하게 원하는 맛의 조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물을 넣어봤습니다. 과연 특허에서 설명을 하는 대로 물이 들어가나? 근데 물이 보이지가 않죠? 왜 그런 걸 것일까요? 그래서 요 보일러 뚜껑을 열어봤습니다. 보일러 뚜껑을 열어봤더니 물이 이렇게 쪼로록 아래로 흘러 들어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서 손가락으로 한번 찍어봤습니다. 참고로 조 판이, 요 보일러 판이 좀 갈색으로 지저분해 보이는데 이 토스터기가 한 일 년 정도 사용을 한 것이거든요. 뭐 별다른 걸 하지 않았다면, 일 년 동안 그냥 사용을 했다면 저 판이 저렇게 지저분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아마 발뮤다에서도 이 사실을 알았는지 그래서 방금 드러낸 것과 같은 보일러 판을 만들어서 외관상으로 보면 되게 깔끔해 보이도록 한 것 같습니다. 뭐 제 생각이고요. 물을 넣었으니까 한번 끓여봐야겠죠. 그래서 토스터기를 동작을 시키면 경쾌한 소리를 내면서 동작하기 시작합니다. 지루하실 것 같아서 좀 빨리 돌렸고요.
물이 이렇게 끓습니다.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이 물은 전부 다 증발할 때까지 끓고요. 증발된 물은 요 안에 빵이 있었다면 그 빵의 표면을 감싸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 떡을 찌듯이 발뮤다도 빵을 수증기로 쪄서 결국에는 찌는 방식으로 맛있게 하는 것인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허를 읽어보면 어, 보일러 용기 내에 물이 가열이 되고 그래서 수증기가 조리고 내에 충만해진다. 수증기는 조리 대상물을 감싸서 조리 대상물 안에 있는 수분이 증발하지, 증발하기 어렵게 한다. 여기까지는 아까 읽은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가열 패턴으로 상면 가열 히터와 하면 가열 히터를 켜서 조리를 개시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인지를 오른쪽 그림을 통해서 설명을 해보면, 처음에는 보일러 히터를 쫙 켜가지고 일단은 그 조리고 안에 그 음식물에 전반적으로 수증기가 음식물 표면을 감싸도록 하고, 그와 동시에 상면 히터와 하면 히터를 번갈아 가면서 키면서 음식을 가열합니다. 그런데 재밌는 점은 요 보일러 히터는 처음에, 처음에 초반에만 동작을 하는데 결국에는 이런 것 때문에 어, 초반에, 그러니까 음식물이 너무 뜨거워지지 않았을 때 음식물 표면에 전체적으로 수분을 한번 쫙 둘러놓고, 그 다음에 상면 히터와 하면 히터를 가지고 아랫면, 윗면, 아랫면, 윗면 이렇게 서서히 익히면서 그런 방식으로 조리를 하고, 요 마지막에는 아랫면, 윗면을 아랫면 히터와 윗면의 히터를 빡 켜서 빵이 전체적으로 잘 익을 수 있도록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발뮤다는 빵을 수증기로 찌는 게 아니라 빵을 가열하기 전에 수분을 빵 전체에 한번 둘러서 빵이 촉촉하고 그리고 타지 않게 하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그런지 식빵 모드로 발뮤다를 한번 동작시켜 봤습니다. 처음 동작과 동시에 보일러 히터가 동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상면 가열 히터가 동작을 하고 하면 가열 히터가 동작을 하고, 이 창에 수증기가 맺히는 걸 볼 수 있죠.
다시 하면 히터, 상면 히터, 하면 히터, 상면 히터 번갈아 가면서 동작을 하고요. 수증기가 사라졌습니다. 물이 전부 다 증발해서 사라졌다는 얘기겠죠. 이때부터는 발뮤다가 본격적으로 상면, 하면, 상면, 하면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가열을 하고요. 오토바이가 계속 지나가네요. 마지막쯤 되면 상면 히터와 하면 가열 히터를 동시에 동작을 시켜서 빵이 전체적으로 잘 익을 수 있도록 해줍니다. 꽤 오랜 시간 동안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빵의 조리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렇습니다. 일반 토스터기처럼 빵 윗면 가열용, 빵 아랫면 가열용 히터가 있다. 여기까지는 똑같고요. 발뮤다 토스터는 수증기용 보일러 히터를 하나 더 가지고 있어서 조리의 초반에 빵 표면에 수분이 쫙 공급될 수 있도록 해준다. 이게 차이점입니다. 그러니까 수증기로 빵, 빵의 표면을 적신 다음에 빵의 윗면과 아랫면을 교차로 가열을 한다. 요게 발뮤다 토스터기의 핵심입니다. 특허에서는 이거에 대해서 뭐라고 하냐 하면은 조리 대상물에 대해서는 수증기 공급을 하고 최초 일 분 정도에는 어, 수증기를 공급을 해서 조리 대상물로부터 수분이 빠져나가는 것을 방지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빵 내부에 포함되어 있는 수분이 증발시키는 일이 없어서 식감이나 맛을 손상시키는 일이 없다. 그리고 어쩌고저쩌고 해서 표면을 태우는 일이 없이 빵 내부까지 가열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게 비법이겠네요. 수분을 가지고 어, 빵 표면을 한번 쫙 코팅을 하고 그 다음에 서서히 위를 아래 위 아래 이렇게 가열을 하면서 빵을 익힌다. 요게 죽은 빵도 살리는 비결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특허에 보면 또 재밌는 내용이 있습니다. 발뮤다 토스터기 투 업그레이드 버전을 암시하는 것인지 아니면은 업소용 발뮤다 토스터기를 얘기하는 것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빵을 굽다 보면 그 정확한 물을 계량을 해서 정확한 양의 물을 계량을 해서 그 투입구에 넣는 것이 굉장히 번거롭습니다. 특히 여러 명이 빵을 먹고 싶은데 그 물을 정확하게 계량을 해서 넣는 거는 되게 번거로운 일입니다. 그래서 발뮤다도, 발뮤다 이 만든 사람들도 이게 귀찮았는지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특허에. 어떤 내용이냐면 물탱크, 요 토스터기 오른쪽에 물탱크가 있고 그 밑에 하부에는 급수 밸브가 있어서 사용자가 모드를 선택을 하면 그 모드에 따라서 물을 적절히 공급을 해서 빵을 구워주겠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마치 정수기나 아니면은 커피 머신처럼 물을 한 번만 채워두면 토스터기가 알아서 물을 공급해서 적절하게 잘 구워주겠다. 되게 편하겠네요. 아마 발뮤다 토스터기의 신형이 나온다면 이렇게 오른쪽에 물통을 달고 나오지 않을까 라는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다 됐습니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뜨거워! <laughs> 아, 빵을, 아, 네. 빵, 빵을 보시면 되게 뜨겁고요. 겉은 바삭하고 안은 쫀, 아, 네, 쫀득합니다. 네, 궁금하시면 직접 한번 구워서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아, 뜨거워. 자, 뜨겁지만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카야잼을 좋아해서요. 카야잼을 발라서 이렇게 발라서, 물론 이걸 전부 다 발라 먹을 건 아닙니다. 카야잼을 발라서 먹으면은 여기 가운데는, 아, 이거 먹방 아니고요. 가운데는 되게 쫀득쫀득하고 겉은 소리가 들리시나요? 딱딱하게 되게 잘 익었습니다. 그래서 베이커리에서 갓 구워온 것처럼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빵을 먹어야 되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시 애플의 팬보이로 돌아가서 음, 뭘 해볼까요? 골라놓은 특허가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서 재밌을 것으로 예상되는 특허를 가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